음! 아, 이 맛이야.
이요.
진짜 여기가 즉석떡볶이 진짜 맛이야.
음. 탕수육 맛있어?
응.
나 빨리 먹어봐야겠다. 음!
괜찮지?
음! 약간
양념을 기가 막히게 하시네.
만두. 아! 만두. 음.
튀김만두가 좋아, 물만두가 좋아?
와, 진짜 고민되는데 여긴 물만두.
그래?
라면 진짜 많아. 저번에도 느낀 거지만 라면 너무 많아.
탄산 먹고 싶다.
음.
말차 맥주 꺼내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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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울릴까? 조합 우리 신기하게 먹는다.
응. 벌써 맛있.
떡볶이에 탕수육에 빅 말차 하이볼.
떡볶이, 탕수육. 아, 일단 음료수 같고요. 뒤에 굉장히 그 말차 특유의 텁텁함이 살아있네.
응.
음, 별로 어울리는 게 없다. 아하, 약간 이제 미스가. 어, 헐. 남으면 내일 먹으면 되니까. 음. 거의 라면만 먹음. 흡사 라면 먹방이 돼버렸어. 원래 즉석 떡볶이의 묘미인가 이게? 떡볶이를 먹으려고 하였으나 떡은 안 먹고 라면만 먹는. <laughs> 근데 맛있어.
그럼 보자.
별로 없네.
이제 떡, 지, 이게 찐 떡볶이다.
응.
어, 같이 먹어볼까?
어. 와.
같이 먹어볼게.
<laughs>
음, 따로 먹어. 잘 먹었다.
달다.
어, 달아. 근데 이게 약간 난 즉석 떡볶이 그 묘미라고 생각하긴 하거든.
아, 배불러. 응. 잘 먹었습니다. 안녕.